급여 사령.
이성의 바람 복제. 안전거리 확보. 흡착력 테스트.
물러가라! 날 따라와. 즉시 성급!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헉!
검인 연비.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안전거리 확보. 흡착력 테스트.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는 호인 황검.
해태자! 그렇지! 야!
여기야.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수중! 도망칠 수 없어. 실례할게.
도망갈 생각 마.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운명. 침치거라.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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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네 명을 받들라.
안전거리 확보. 육삼공팔 바람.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즉시 성급!
어? 야호! 헉! 가자! 야호! 예!
순순히 죽거라. 나와라.
흡착력 테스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일어나! 아?
어디 한번 해보자고.
실례할게.
함께 놀자.
불태워주마.
바람이 불고 있어. 내가 모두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운명이여.
여기야. 도망갈 생각 마.
침치거라.
망치를.
총 공격을 시작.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수중 흩날려라.
급여 사령.
흡착력 테스트.
열어! 호인 황검. 제우유호!
어? 잘 가.
찾았어요.
도망갈 생각 마. 이깟 상처 따위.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실례할게. 벚꽃 눈보라.
함께 놀자. 바람이 불고 있어.
운명의 허영. 천명을 거스를 수 없. 침치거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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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확산 상태.
보인 황검. 고화신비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
어? 헉! 가자! 힉! 하! 하하!
급여 사령. 물러거라.
안전거리 확보.
제우 유호 열어.
핵 가자! 힉! 핵!
함께 놀자. 바람이 불고 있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야, 벚꽃 눈보라. 실례할게. 야, 헉, 엽.
네 명을 받들러.
치료식 슈퍼바람 보균 육성공팔식 바람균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일어나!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응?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운명에 흩날려라.
함께 놀자. 급여 사령.
무상의 바람 복제. 안전거리
보인 황검. 고화신비 이 검을 알.
어?
위대한 말씀.
검인연빙.
흡착력 테스트. 핵! 핵! 저 파이어원. 헉! 헛! 힉! 헛! 하! 야!
쉬면을
바람이 불고 있어. 와우! 총 공격을 시작하지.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운명이여. 도망칠 수 없어. 헛! 헛!
하? 실례할게. 자,
도망갈 생각 마. 함께 놀자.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수중.
흑, 엽,
밀려왔.
침치거라. 주는 아프.
네. 급여 사료.
조확산 상태. 안전거리 확보. 육성공팔.
순순히 죽거라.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일어나. 힉, 훗, 헉, 힉, 훗.
검인연비.
흡착력 테스트. 무상의 바람 복제.
물러가라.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네 명을 받들라.
육삼공팔식 바람.
예. 순순히 죽거라. 제우유호.
어? 자,
운명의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벚꽃 눈보라. 자, 조확산 상태. 흡착력 테스트. 안전.
검인연비. 물러가라.
흩어져. 헉, 훗, 하! 야호! 예? 흡착력 테스트.
급여 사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바람이 불고 있어.
받들어라.
총 공격을 시...
은혜를 느끼거라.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운명이여.
카미사토류 멸망의 파리 흩날려라.
종이를 받들어라. 위대한 말.
아, 어떻게? 실례할게.
고귀한 승화.
도망갈 생각 마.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운명.
무례한 녀석. 핫! 흩날려라.
발밑을 조심해.
중생에게 전하리.
물러가라.
안전거리 확보. 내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훗! 핫! 핫! 예! 자! 야! 일어나! 훗! 운명의 화염. 핫! 나한테서 떨어져! 귀찮게 하네.
아, 좋아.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모함 모함.
수중 환원. 도망칠 수 없어. 흩날려라. 운명이여, 침치거라.
와우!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불타올라라.
수중 환원.
총 공격을 시작한.
흩날려라. 벚꽃 눈보라.
발밑을 조심해. 바람이 불고 있어.
실례할게.
여기야.
도망칠 수 없어. 침치거라.
이번엔 액수가 크군.
거민연비.
무상의 바람 복제 육삼공팔십 바람 유민.
즉시 성급.
흩트자. 헉.
힉! 핫! 가자! 헉! 핫! 예!
네 명을 받들러! 열어! 제우유호!
일어나!
결국 내 검수를 보여주지.
핫! 야호! 하! 안전거리 확보.
나한텐 안 통해.
호인 황검, 검인연빙. 날 따라와.
이거면 충분해.
즉시 성급!
안 돼! 잘 가! 헉! 헥! 하!
여기서 끝이야.
하! 훗! 헉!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도망칠 수 없어. 불경한 자를 반드시 벌한다.
도망갈 생각 마.
침치거라.
총 공격을 시작하지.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운명의 활. 흩날려라. 엽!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무례한 물러나.
발밑을 조심해. 불타올라라. 검인연빙.
조확산 상태. 안전거리 확보.
날 따라와. 열어. 즉시 성급.
으구으구. 흩어져.
물러거라.
치료시 슈퍼바람 모듈 육성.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구화십.
잘 가. 흩날려라.
발밑을 조심해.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운명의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아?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수중 환원. 실례할게. 엽!
여기야!
흩날려라. 핫!
와우! 도망갈 생각 마! 이깟 상처 따위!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벚꽃 눈보라. 야!
발밑을 조심해! 훗! 차! 차! 하! 자! 바람이 불고 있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운명의 카미사토류 멸망의 사류. 실례할게. 무례한 녀석.
와우! 앗!
운명이여.
총 공격을 시작하지! 불타올라라!
야! 흑! 호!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흡착력 테스트 육성구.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헛! 즉시 성급!
흡착력 테스트. 응? 어? 하! 하! 헥! 헥! 하! 헉! 헥! 가자! 하! 헛! 하!
거민 연비 물러가라!
무상의 바람 복제 안전거리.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구.
택하자! 저 파이어원! 헉! 헥! 훗! 하!
함께 놀자! 이깟 상처 따위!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수중환! 도망칠 수 없어. 실례할게.
바람이 불고 있어! 발밑을 조심해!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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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함께 놀자!
운명의 침치거라. 헛!
여기야! 도망갈 생각 마! 총 공격을 시작하지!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운명이 벚꽃 눈보라.
바람이 불고 있어. 와우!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수중.
도망칠 수 없어.